안녕하세요. 배우 민우혁입니다. 저는 두 아이의 아빠이기도 한데요. 아빠가 된 후론 정말 그 전과는 달라 보이는 것들이 많더라고요. 얼마 전에 TV에서 전쟁 중인 나라의 아이들이 나오는데 우리 둘째 얼굴이 겹쳐 보이는 거예요. 저 아이가 만약 우리 애들이었다면 생각하니까 그저 먼 나라의 모르는 아이들의 이야기가 아니더라고요. 그 아이들 중엔 부모를 잃은 아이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. 그 아이들에겐 그 위험한 곳을 벗어나 안전한 곳으로 대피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가장 필요할 것 같고, 그리고 충격으로 불안한 상태가 좀 더 안정될 수 있도록 어른들의 케어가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세이브 더 칠드런은 전쟁 발발 72시간 안에 본격적인 구호 활동을 실시하고 전쟁 속에서도 배움의 기회를 잃지 않도록 교육 환경을 만든다고 합니다. 살아남은 아이들이 방치되지 않게 마지막까지 돌보아야 그 아이들에게도 희망이 생기지 않을까요? 저도 아이를 키우는 부모의 마음으로 힘을 보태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지금 이 순간에도 전쟁의 참혹한 현장에서 아이들을 지키고 있는 세이브 더 칠드런에게 힘을 보태주세요. 당신과 함께 한 아이라도 더. 세이브 더 칠드런.